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오늘 나에게는 원수도 없고 나를 미워하는 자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이런 엉뚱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오늘 나의 원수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참 잘해주었습니다. 없던 원수가 갑자기 생각난 것입니다. 그 원수가 누구일까요? 바로 사탄이었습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을 더 사랑했을까요? 아니면 다른 세상 일들을 더 사랑했을까요? 아니면 나의 욕심과 죄악을 더 사랑했을까요? 나는 오늘 하나님께 더 잘해드렸을까요? 아니면 그냥 세상 사람들을 더 사랑했을까요? 아니면 나를 유혹하고 속이는 자를 더 사랑했을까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그대로 순종했을까요? 아니면 그냥 순종과 불순종을 절반 정도씩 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정반대로 살았을까요? 내가 해야 하는 일과 내가 실제로 행하는 모습과 나의 품은 마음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이 말씀을 지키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지금 나에게 원수가 없고 나를 미워하는 자가 없다는 사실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나의 생각만 그럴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다를지도 모르죠. 아무튼 나에게 느껴지는 것이 그렇다는 거니까요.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바르게 살았더라면 당연히 적과 원수가 생겼을 텐데 라는 생각 말입니다. 그동안 내가 나를 위해서 그냥 안전한 것들만 선택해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없었던 것이 아닐까요? 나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런 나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